네, 오늘은 이제 제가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하는데, 제 신문 보다 보니까 내성 적은 보톡스 맞으라 이러면서 얘기가 막 나오고, 제가 댓글도 보니까 환자분, 저희 병 환자들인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아닐 확률이 많겠죠. 제가 댓글 보니까 그 기사 보신 분들이 막 이것저것 댓글도 달고 막 해놨는데, 그러니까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, 내성 적은 보톡스를 맞는 거는 중요한데 내성 없는 보톡스는 없어요. 예, 그러니까 독일제 제오민, 그 다음에 국내 보톡스 중에서는 코어톡스. 저희 병원에서는 내성 적은 보톡스만 이미 제가 올 여름부터 선언을 했기 때문에 약간 좀 평범한 국내 보톡스, 그게 좀 단가가 싼데 그거 취급 안 합니다. 환자들한테 이거는 권하지 말아야겠다. 이제 확실하게 좋은 걸로만 권해야겠다. 특히 내성 문제는 보톡스를 계속 맞다 보면은 결국은 이제 문제가 될 소지가 있죠. 그래서 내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성 적은 보톡스만 한미인에선 취급을 해야겠다. 딱 제가 말을 먹었어요. 예. 그래서 가격이 좀 왜 이렇게 올랐냐고 해가지고 제가 턱보톡스 3만원에 코어톡스 하니까 50유닛에 하는데 3만원도 좀 다른 좀 저렴이 보톡스에 비하면 비싸거든요. 그래서 싼 거 없냐고 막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하는데, 제가 단호하게 그냥 아, 아니다, 이제 이거는 원칙대로 가야겠다. 그래서 그냥 국내 메디톡신사 그래서 코어톡스, 그거, 그 다음에 독일제 제오민 딱 두 개만 보톡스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제 철학이에요. 좀 좋은 것만 씁시다. 딴 거보다 보톡스는 환자분들을 위해서 내성 적은 걸 써야겠다. 이렇게 결심을 하고 지금도 계속 밀어붙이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신문기사 보다가 제가 댓글 보니까 사람들이 착각도 많이 하고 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하는 건 뭐냐면은, 그러니까 내성이 적은 것 뿐이에요. 내성이 완전히 없어? 그런 거 착각하지 마시라고요. 제오민도 내성이 완전히 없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코어톡스도 마찬가지고, 단지 내성이 적다. 예, 확률적으로, 의학이라는 건 항상 확률적인 거기 때문에 오해하지 말라고 해서 제가 이거는 좀 알려드리려고 유튜브 찍었습니다. 기억하세요. 내성이 완전히 없는 보톡스는 없어요. 단지 내성이 적은 녀석이 존재합니다. 그 대표적인 게 독일제 제오민, 그리고 국내 보톡스에서는 일종의 카피죠. 따라쟁이죠. 그래서 코어톡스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한미에서 지금 코어톡스, 턱 보톡스 50유닛에 지금 3만원 하고 있죠. 네, 3만원 좀 하고 있으니까 이용하실 분들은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저희 병 환자분들 중에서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기도 할 것 같기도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네요. 그런데 한마디만 더 하자면, 보톡스는 약간 내성 적은 걸로. 왜냐면 반복적으로 계속 해야 되거든요. 하다 보면 내성 생기면은 그냥 거의 모든 보톡스에 대해서 효과가 없다. 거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좀 안타깝죠. 내성 생기신 분들 보면은. 이렇게 여기까지.